안녕하세요, 동식티비입니다. 오늘은 헤리퍼드 기지에서 트위치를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적팀이 삼 층 방어를 할 때 드론을 그 천장 위에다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. 근데 이, 이 부분을 아직까지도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Need to recover the hostage.
그래서 오늘은
Insertion in ten seconds.
드론을 천장 위에 넣는 방법, 그리고 삼 층에서 적팀이 미라를 꺼냈을 때, 미라 전술을 꺼냈을 때 미라 거울을 가장 안전하게 깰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
Five seconds before insertion. Hostage location is unknown. Operation is still a go.
어, 먼저 이렇게 트위치 이제 북쪽 spawn을 저는 하고요. 여기서 이렇게 요 창 하나, 여기 두 개, 이 아플, 아, spawn peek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두 개 있어서 처음에 나갈 때 이쪽만 견제를 잘 해주시고 나가시고 cam 하나, cam들 깨줍니다, 저는. 그 다음에 이 트위치를 제가 꺼낸 이유는 미라 거울을 깰 수 있기도 하고, 삼 층에 미라 거울을 안전하게 깰 수 있기도 하고, 또 이 층 보통 여기서 이제 노스창을 견제하기 위해서 나오는데, 요게 이제 claymore 장비가, 아, 트위치가 claymore 장비가 있죠. 그래서 claymore를 깔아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뭐 이거는 근데 다른 claymore 가지고 있는 오퍼로도 다 가능한 부분이에요. 네, 그리고 아, 드론을 안 가져왔네. <clears throat> 다른 claymore 오퍼 뭐 조피아나 뭐 다른 걸로도 다 가능해요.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 천장에다 레펠 타시고 천장에다가 트위치 드론을 이렇게 던지시면 요 천장 지붕에 이렇게 이 드론 구멍이 있어요. 트위치 드론 이렇게 드론 구멍 위에 넣으시면 여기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뭐 요 cam은 깨게 되면 이제 이 전기가 보이게 돼서 전기선이 보이게 돼서 적팀이 알아차릴 수도 있는데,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, 이렇게 오셔가지고 보통 미라가 거울을 여기, 여기 하나 박고 여기 하나 박는데, 여기 거울 요 위에서 안전하게 이렇게 깨주시면은 이, 이 여기 위에 트위치 드론이 올라올 수 있다는 걸 모르는 적팀 입장에서는 미라 거울이 깨지는 걸 그냥 볼 수밖에 없어요. 깨지는 걸 눈 뜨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트위치 드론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미라 거울을 깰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요 위에 삼 층 요 전체가 보이기 때문에 이 노스 레펠을 타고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다가 트위치 드론으로 만약에 박스에 적팀이 있다, 요 앞에 적팀이 있다 그러면은 왼쪽을 뚫으시고 바로 이렇게 prefire 해줄 수 있고, 그리고 뭐 만약에 프로스트나 뭐 아니면 적팀이 요쪽 창 쪽에 있다, 요 창 쪽에 있다 하시면 바로 프로스트 벽도 깨줄 수 있고 창에 있는 적도 견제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또 노스 창에서 중요한 점은 여기서 이렇게 A 쪽을 그 한쪽 사이트 쪽을 이렇게 다 실각으로 견제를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굉장히 좋고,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 요쪽 박스 쪽 중앙 쪽 창 쪽에 없다, 이제 다 clear가 됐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레펠을 들어가면서 A를 바로 이렇게 견제, 견제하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상 헤리퍼드 삼 층에서 어 제가 쓰는 트위치 전략이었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실전에서는 어떻게 이 트위치 전략을 사용하는지 보러 가볼게요. 고고링!
창 쳐놨네요, 안돼.
이 층 화장, 이 층 화장실 하나.
이거 좀 봐주세요, 거기.
애쉬는 이 층 화장실에 하나 있던 것 같아요.
화장실이요?
아, 얘가 있다.
네.
이거
나이스. 아, 그럼 맞나봐요.
여기 해치 열려있고.
이거 안 볼게요, 창. 저 빠집니다.
Bomb has been located.
Third floor.
아, 뭐야, 이거. 왜 이러나. 국민자리.
알았어.
You have
우리 이 층 clear죠.
B, B 하나, B 하나, B.
located a bomb.
B 창문 앞에 밴딧. 지금 A 둘, A 둘, B 하나. 트랙터 뒤에 밴딧 있을 거예요.
트랙터 뒤네요.
아, 후방.
아, 씨발. 해치 다 열어놨네. 미라, 미라드라, 미라드라. 미라드라.
핑 미라, 핑 미라.
One Op four remaining.
나이스.
Op four eliminated.
아, 미라 못 잡고 있네.
Covered. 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아니 방탄이야 저거? 깨지질 않네.
발킬 있음 상대? 확인 안 됐죠.
네, 확인 안 돼.
아, 이거 외부 계단 push해볼게요. 오, 야야야, 드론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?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어디? 그
Activating shock drone.
이 층에 있는 건가? 저런 소리 나는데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나 드론이 없어.
어디 계세요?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, 좀 올려볼게요.
나, 너, 나 이거,
You have located a bomb.
핑 에코.
나 이거 살려도 되는 부분?
그대로 있어요. 아니요, 사, <clears throat> 아, 모르겠어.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
에코짤.
하나 더 있어요. 리전 또 그쪽이야.
Op four last stop standing. The defuser is now secured.
아니, 또, 왜 뛰는 소리 났다.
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.
이쪽 보고 있었어. 오른쪽.